아, 야. 야, 풀도핑 하니까 그냥 개 쉬운데? 그냥 박살내버려. 야, 왜 시작하자마자 이겼어!
No! God, please, no!
오십만 원 충전해놨거든요? 뭘 사는 게 이득일까? 일단 이렇게까지만 할까? 지금 필요한 게 요 녀석이거든요. 엠, 엠블렘. 자, 불큐를 마구마구 질러봅시다. 가자. 올라가자. 이거는 장기백입니다. 어? 자리가 안 좋다. 맞아, 자리가 좋아야 돼. 지금 여기 자리가 좀 안 좋아. 자, 뭔가 여기 있어 보이게 딱 여기 올라가서, 자, 빠르게 빠르게 성공할 수 있도록 슈루룩. 아이, 이건 신경 쓰지 마셈. 여기까지 갈 이유가 없어요. 충분하거든요. 제발 슬슬 갈 때가. 그래, 이거지. 아, 이거지, 이거. 자, 그러면은 이제 레드큐브를 써서 한두 줄 띄우는 거임. 자, 갑시다. 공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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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공.
Nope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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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아깝다, 이거. 아, 이거 십이 퍼센트였으면 바로 스탑인데. 제발. 제발! 아, 마력 이십일은 뭐야? 아! 아, 안 돼, 안 돼. 오! 나이스! 보조를 띄워오긴 해야지. 어, 보조, 보조에다 쓰자. 간다! 슈르륵! 에픽에서 가는 거 장기백 봤거든요? 이거는 충분히 빠르게 올라가 줄 수 있습니다.
뭐요?
오! 자, 육십 개. 이거지? 이거 맞아. 이거 오케이. 자, 가보자. 자, 두 줄만 떠도 스탑합시다.
오? 스탑할까? 세 줄? 세 줄 기대값이 얼마나 되지? 육십 개로 절대 안 될 것 같은데? 일단 보류! 일단 보류. 오십 개면 가겠지. 오십 개는 가야지. 반드시 가야지. 오케이, 오케이. 사십 개. 자, 그리고 자, 가자. 이게 진짜다. 자, 총알 육십 개나 있기 때문에 금방 가거든요. 오! 자, 공공씨 나올 때 됐거든요. 나올 때가 됐거든요. 아이, 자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저런 거에 현혹되지 마.
What the fuck?
나이스! 오늘, 아우, 생일 선물 야무지게 받는 것 같은데? 오케이, 가인님 갑시다. 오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
감사합니다. 가인, 가인 맛있게 먹겠습니다. <laughs> 자, 장기백을 보겠어, 설마? 설마 장기백이겠어? 그렇지! 올라갈 때 됐거든. 제발! 경매장? 다시 나의 완벽한 자리로 들어갑시다. 오케이. 가자. 올라가자. 들어가자. 아후! 와! 에픽 정도는 할만할 것 같은데. 자, 이 타이밍에 다른 걸로 꺾는 거예요. 이 타이밍에 다른 걸로 이렇게 꺾어주면 부족해. 어? 나 오늘 좀, <laughs> 좀 많이 되는 날인데?
침입자 발견. 자가방어 시스템.
야, 딜 개센데? 아닌가? 근데 이 정도면 충분히, 충분한 것 같은데? 샤라락! 슉! 와, 이렇게 쉽게 피하시면 됩니다. 이지하죠? 밀려나도 빙글빙글 쓸 수 있네? 좋은데? 이러면 그냥 잔뜩잔뜩 밀려나도 상관없겠는데? 어, 이건 피해! 피하고 올라가 주는 거예요. 패턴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죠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!
이러면 그냥 잔뜩잔뜩 밀려나도 상관없겠는데. 어, 근데 진짜 딜 확실히 좋아져가지고 너무 쉬운데? 오케이. Let's go, let's go! 자, 삼 패 드가자잉. 뭐야? 아니. <laughs> 지금 해봤자 아무 의미 없긴 해. 자, 빙글빙글하면 죽겠죠? 오케이. 자, 이것만 지나가면은 별거 없긴 해. 영웅의 메아리 써주자. 영매가 있었네. 자, 이렇게 해서 쫙 까주고, 자, 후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. 아, 아. 어, 야, 이거 스턴이 안 먹는구나. 야, 극딜 개센데? 극딜에서 거의 반피 깎는데? 아, 야. 야, 풀도핑 하니까 그냥 개쉬운데? 그냥 박살내버려. 야, 왜 시작하자마자 이겼어? 아니, 아니, 억까잖아. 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, 자식이. 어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Nope.
와! 쿨 기다려. 자, 들어가자. 자, 수도 깼다. 우리 그냥 이거 매획 말고 렛큐로 돌려보자. 돌려봅니다. 드 드랍 십오 퍼센트? 아니야. 십이 퍼센트. 그럴 거면 아까 그거 썼지. 드랍! 드랍 줘! 나, 나 괜한 짓을 한 거 같은데? 그런 짓은 하지 말았어야 했나? 십이 퍼센트로 만족해? 아니, 그럴 거면 시작도 안 했어. 십팔 퍼센트로 만족할까? <laughs> 일곱 개.
<laughs> 매력 쓸까? <laughs>
안녕하세요.
와, 씨발, 이게 뭐야, 미친 세상에. <laughs> 오! 오! 맛만 볼까? 우리 로얄 맛만 볼까? <laughs> 돈, 돈 남는 거 좀 그렇잖아? 그지? 맛만 보자. <laughs> 아, 아이, 뭐, 숲속, 어? 숲속 세트 뭐야? 아! <laughs> 아니, 오늘은 큐브만 운이 좋네요.